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예, 오늘은 예, 대망의 아주 귀한 포도 루비로망 예, 묘목을 한 주 샀습니다. 오늘 한번 심어 볼 거예요, 형님이랑. 여기 보이시죠? 이게 심을 곳도 마련했고, 여기 또 딸기다래에 또 담아 놓은 거는 또 발근제입니다. 뿌리를 발근제에다가 잘 담가서 이렇게 해주면은 더 잘 산대요. 예, 발근제 정보도 알려드릴게요. 루팅 파우더. 예, 이거 수입산입니다. 수입산. 예, 요거 그때 이만 얼마 주고 샀어요. 예, 작년에. 예, 요거 사놓으면 오래오래 쓰니까, 예, 이것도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렇게 한번 심어 볼게요. 생각보다 모종이 아 이쁜 게 안 왔어요. 좀 구웠는, 좀 굽어서 온 게 좀 왔네요. 묘종이 이게 이만 칠천 원짜리 택배비가 육천 원입니다. 육천 원. 총 삼만, 그럼 삼천 원 되나요? 삼만 삼천 원. 와, 근데 좀, 좀 속상합니다. 이 눈이 거기 없어서 살런지 모르겠어요. 살런지. 일단 뿌리가 있으니까 살겠죠. 그리고 이제 원예용 상토 삽으로 푸는 게 낫겠다.
잠깐만, 뿌리 이거 예.
아, 뿌리 못 잡고. 그리고 지금 포도 심기 아주 많이 늦었습니다. 예. 원래 삼월달에 심어야 되는데 너무 많이 늦었네요. 원래 올해 심으려 했는데 제가 깜빡했어요. 지금 두 달이나 늦었는데 모르겠습니다, 살런지. 이거 접목했다 하더라고요. 접목묘입니다. 또 접목묘. S 대목이 보니까 에스 공사인가? 예, 그렇다고 하네요. 예, 뭐 좋은 건지 모르겠습니다. 예. 일단 루비로망, 예, 백화점에 그 납품되는 포도로 알고 있는데 한번 심어 보려고 그럽니다. 이렇게 심고 있어요. 그래서 또 귀한 포도니까 가족들과 함께 먹어보려고, 예, 이렇게 심어요. 그리고 요 화분 보면은 요 또 체리 씨앗 먹고 이제 던져놨는데 또 체리도 나네요. 얘도 옮겨 심어야겠다. <laughs> 이렇게 또 체리, 체리까지 또 덤으로 있는데, 예, 조금 크면 이건 옮겨 심고, 얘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좀 잘 커졌으면 좋겠는데 좀 크면은, 예, 삽목도 해보고 접목도 해보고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예, 요렇게 지금 오, 심는 데는 금방 걸리네. 금방 뭐 안 걸려요. 예, 미리 준비를 해놓은 상태라서. 예. 삽도 안 필요 없겠네. 필요 없어요.
예, 요렇게 원예용 상토를 이렇게 좀 흙이랑 섞어 갖고 이렇게 심었고요. 그리고 이제 발근제 아까도 있잖아요. 뿌리에도 발랐지만, 예, 발근제 이렇게 부어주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발근제는 한 달에 한 두 번 정도 이렇게 해주면, 이렇게 넣어주면 좋대요. 예, 뿌리가 이제 좋아야지 시-, 예, 식물이나 나무들이 또 잘 자라거든요. 요렇게 한번, 예, 진짜 맛있는 포도라 그래서 한번 사봤습니다. 모르겠어요. 묘목값이 보니까 이게 비싼 거는 뭐 사만 원 막 그렇게 하더라고요. 이게 보니까 뭐 가격을 가격대로 가나 봅니다. 예. 가격대로 진짜 가나 봐요. 예. 묘목 중에서 이제 최저가로 제가 골라갖고 혹시나 이제 싸게 좋은 묘목을 파는 그 뭐냐 묘목상인가 싶어서 한번 샀더만은, 예, 여기 좀 묘목이 입어 보세요. 예, 거의 뭐 하품 같아요. 하품. 예, 하품 같습니다. 그냥 다른 분들은 그냥 사만 원짜리 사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예, 좋은 걸로. 아, 좀 약간 실망스러운데 제발 안 죽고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맞다, 묘목을 살 때는 삼월 초에 사야 돼요. 왜 그러냐면은 저처럼 이제 뒤에 사면은, 예, 또 사긴 뭐 좋은 거는 먼저 빠져나가겠죠. 예, 손님들이 먼저 사가고, 아무래도 제가 이제 늦게 이게 늦게 사가서 그런가 이게 하여간 뭐 찌끄레기 묘목이 온 것 같습니다. 좀 속상한데 한번 열심히 잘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래도 오늘 형님과 함께 좀 의미있게 심어보려고 했는데 좀 여기 와서 좀 실망이네요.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